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가 있죠? 얘가 화정역에 진열해놨던 친정집으로 왔어요. 쭉 보세요. 이쁘게 해놨죠? 이곳은 선인장 연구의 다육식물 판매동에 왔습니다. 이렇게 다 이쁘죠? 거기 다 있던 아이들. 네, 쭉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다육이 오늘도 아주 저렴하게 또 영상에 올려볼 거니까요. 우리 또 함께 보러 갑시다. 자, 이제 다육이 소개할게요. 오늘은 여기 요 카카오티스, 얘가 아주 또 히트 상품으로 대박입니다. 지금 얘가 얼마게요? <laughs> 네, 천 원에 천 원에 얘를 판매를 하십니다. 지금 얼른 드리세요. 카카오티스가 색감이 요렇게 이쁘게 자라면서 손톱끝도 아주 예쁘네요. 카카오팁스를 네, 요런 아이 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얘가 이제 달궈지면 요렇게 생기죠? 네, 여기도 요렇게 보세요. 여기도 요런 아이들이 달궈지면은 색감이 요렇게 나온답니다. 여기 선인장이 쭉 보이죠? 아가들이 예쁜 선인장. 외국에서는요, 얘를 꽃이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얘가 수출이 엄청 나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여기 비모란 선인장이에요. 근데 이 꽃대가 다 올라왔네요. 이렇게 또 얘가 꽃이 피면 이쁘더라고요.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아이들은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선인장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주 얘가 세계적으로 인기가 그렇게 좋답니다. 요 꽃 선인장 자체가 꽃이에요. 여기 선인장 얘가 하나가, 얘가 아주 꽃으로 이렇게 보여지죠? 근데 얘는 이렇게 엄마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기둥, 기둥에 심어져서 이렇게 자라야 되는 그런 선인장입니다. 요런 아이들을 지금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그래요. 여기 얘가 또 선인장이 있죠? 얘는 소정이라는 선인장인데요. 지금 꽃대가 저렇게 올라왔네요. 이제 꽃대가 이제 송송송 올라오겠죠? 요렇게 있는 아이, 얘는 요렇게 지금 목대가 잘라져서 그냥 땅에 심어도 자라는 아이. 요 자고도 쳤네. 근데 요렇게 있는 아이를 엄청 저렴한 가격에 제가 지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여섯 가지 아이들이 있죠. 보세요. 소정이 있고, 여기 요런 색의 핑크빛에, 요런 핑크빛에 저 비모란이 있고요. 여기 노란색의 또 비모란도 있죠? 어머, 여기 또 주황색의 비모란도 아주 색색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있죠? 여기 또 빨간색의 비모란이 있어요. 지금 요렇게 여섯 아이, 저기 소정까지 해가지고, 자, 여기 보세요. 요렇게 여섯 개 소정이 있고, 여기 비모란, 노란색 비모란, 또 이렇게 또 저 색깔이 또 요, 요런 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고, 핑크빛이 있고, 요렇게 있는 비모란 여섯 개 삼천 원에 판매하신대요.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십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더니 이게 하나에 오백 원이야. 오백 원에 네, 행복을 누려보세요. 얘를 이렇게 모아서 심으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또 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하나에 오백 원씩이에요. 그러면은 요색으로만 사셔도 되고, 이렇게 빨간색, 난 빨간색이 좋아 그러면 빨간색으로만 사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냥 섞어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네, 오백 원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지금 이렇게 여섯 아이를 데리고 와봤어요. 아주 예쁘죠? 아유, 요렇게 놓으니까 너무 귀엽고 이뻐. 요렇게 있는 아이를 지금 아무 분에다 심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지금 심어 보겠습니다. 근데요, 여기 뿌리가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얘는 원래가 뿌리 없이 이렇게 잘라져서 여기를 말린 상태에서 심어야지 더 잘 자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여기 이제 합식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노란 분에다가는 또 이렇게 새 아이를 여기다 심어 볼 거예요. 그냥 저렇게 꾹 꽂아만 놓으시면 돼요. 저렇게 꽂아 놓고, 자, 이렇게 합식을 해서 심었죠. 여기다 이렇게 심으니까 너무 이쁘네요. 근데 얘는 물을 안, 자주 안 줘도 된대. 원래 선인장은 물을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하지 않잖아요. 여기 가장자리에다가 조금씩 그렇게도 주셔도 된답니다. 근데 얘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아가들 방 책상 같은 데다 이렇게 놔줘도 이쁘고 그러겠죠. 아주 예쁘게 그렇게 보여주는 선인장을 지금 소개를 해드려요. 여기 이렇게 뿌리가 있죠? 뿌리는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잘라서 뿌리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엄청 저렴합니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삼천 원이잖아요. 삼천 원의 행복도 누려보세요. 여섯 포트 드리시면은 삼천 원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이쁘죠? 아주 예쁘게 또 이렇게 심어주셨어요. 여기 옆에 보세요. 얘는 염자를 분위기 있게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을 해도 좋을 것 같아. 그죠? 아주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가들 책상에 놓으라고 이렇게 선물로 줘도 그래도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 네, 요렇게 또 심어서 이렇게 또 모아봤습니다. 얘네들이 공기정화도 시키잖아요. 그러니까는 아가들 책상 같은 데다 이런 거 하나 놓으면 기분 전환도 되고.
꽃 선인장이라 요렇게 얘네들만 심어도 이쁘네요. 얘는 요렇게 자구도 쳤어. 여기도 자구 치고 <laughs> 얘는 꽃대가 올라오고 얘도 이제 꽃이 필 겁니다. 소정도 꽃 피니까 아주 이쁘더라고요. 여기 요렇게 비모란 얘네들 요렇게 여섯 아이 이렇게 사시는 분에 한해서 여기에 화분을 오백 원씩 오백 원씩 해서 요렇게 또 판매를 하시네요. 그러니까는 비모란 얘를 사면서 얘네들도 같이 사시면은 요렇게 예쁘게 심을 수가 있겠죠. 어머, 여기 보세요. 얘는요 물속에 있어요. 물에다 이렇게 심, 저기 뭐야 담궈놔도 얘가 수경재배가 된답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담궈 놓으셨는데 어머나 예뻐 예뻐. <laughs> 집에 빈 컵, 유리컵 있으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심어놔도 이쁠 것 같아요. 여기 선인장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쁘게 자라죠? 색감 좀 보세요. 아주 빨갛게 검정색이면서 빨간색이면서 아무튼 오묘하게 색감이 나오는, 네, 이름이요 니시키래요. 네, 잘못 말하면 욕을 하겠어. 네, 요렇게 자라는 아이 자구도 이렇게 쳤네요. 아주 예쁘게. 근데 얘가요 어떻게 들어봐야 돼? 한 포트에 요렇게 이 정도 돼요. 한 포트 얘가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laughs> 얼른 드리세요. <laughs> 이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 여기 꽃이 피잖아요. 꽃이 피면 얘가 그렇게 이뻐요. 저도 얘 하나 기르는 아이 있거든요. 근데 자라기도 잘 자라. 무난하게. 요 자구가 이렇게 쳤는데요. 요, 요게 색감이 이렇게 같이 들어간 검정색하고 빨간색이 같이 들어간 자구를 띄어서 심으시면은 얘는 자라는 아이입니다. 요, 여기 이렇게 빨간 아이 있죠? 요런 아이들은 그냥 여기서 붙여서 엄마 몸에서 자라게끔 그냥 놔두세요. 요렇게 자라는 아이 꽃도 예쁘게 피는 또 선인장을 보여드려요. 한 포대 이천 원이면 엄청 저렴. 얘는요 광합성을 하는 아이라 지금 요렇게 기둥에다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이렇게 길렀잖아요. 근데 요대로 그냥 여기만큼 흙을 흙을 여기만큼 이렇게 깊이 박아주면은 여기서 뿌리가 나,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얘가 또 이렇게 크게 그렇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그 흙에다 그렇게 심으셨죠? 그러면은 한 달 후에 그때 물을 주기 시작하면은 얘가 또 뿌리를 제대로 내려갖고 아주 잘 자란답니다. 여기 또 이렇게 검은 아이가 있어요. 시커먼 아이. 얘는 색상이 원래가 요래요. 원래 요렇게 자라는 아이인데요. 얘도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자라면 아주 멋있게 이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조금 기다랗게 타원형으로 자라겠죠? 검정색으로 이렇게 멋있게 자라는데 꽃이 예뻐요. 얘는 여기 꽃을 이렇게 아주 다글다글다글 검정색인 몸에다가 꽃을 이렇게 이쁘게 달아가지고 이거 조화가 또 그렇게 이쁘게 이루어지겠죠? 근데 얘도 이천 원이래. 얘는 대형인데 <laughs> 이렇게 큰데 이렇게 큰 아이가 이천 원이래요. 엄청 저렴합니다. 네, 얼른 드리세요. 우리 선인장 좋아하시는 매니아 분들 이렇게 또 선인장을 아주 이뻐하시더라고요. 요럴 때 좋은 기회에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요럴 때 기, 저, 아가들을 드리세요.
보이는 아이는요, 수미미트죠. 수미미트를 저번에 영상에 올렸더니 아주 대박이 났습니다. 네, 수미미트로 아주 많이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지금 요 아이는 밥이 엄청 많죠. 꽃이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얘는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먼저 사천 원짜리 올려드렸어요. 요 아이 사천 원짜리를 올려드렸는데요. 얘도 또 판매가 많이 돼가지고 지금 얘가 이제 물량이 작고 없고, 여기에 만 원씩 하는 아이 얘가 있습니다. 제가 요 사천 원짜리를 보니까 한 세 배는 될 것 같아. 꽃송이가. 그죠? 요렇게 보세요. 여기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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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거진 세 배는 되죠. 이렇게 수미미트가 아주 탐스러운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를 꽃을 다 피우죠. 환상이에요, 환상. 엄청 이쁘답니다. 그래가지고 꽃도 오래 가요. 한 삼 개월은 가더라고요. 제가 길러봤더니. 근데 여기 농장 사장님이 이렇게 사각분에다 이렇게 심어 보셨는데요. 여기 분에다 사각에다 심었는데도 이렇게 이쁘네요. 어우, 얘 다 피면 너무 이쁘겠어. 네, 얘는 만 원에 소개를 합니다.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를 둥그런 분에 심어져서 보내드리는데요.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요런 사각분에도 이렇게 어울린다고 여기 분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수미미트 만 원씩 하는 아이를 소개했습니다. 아주 예쁘게 붉은 빛을 내는 수연입니다. 얘 수연은 제가 기르다 보니까 요 가장자리가 핫핑크로 나오면서 엄청 이뻐지더라고요. 근데 얘 밥이 이렇게 많아. 이거 보세요. 밥이 이렇게 많은데 얘를 얼마에 판매하시는 거 아니? 사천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요런 군생을 사천 원에 판매를 하니까 또 이렇게 기회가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기회에 요런 아이들 드리세요. 엄청 예쁘게 자라는 아이 수연이에요. 수연을 한 포트에 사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여기 제가 지금 여기 옆에 찍다 보니까 노스코프가 너무 이쁜 거야. 보세요. 가운데 노, 노제트 있는데 보세요. 완전 장미꽃, 그쵸? 장미꽃 같이 요렇게 이뻐지고 있는 노스코프 보세요. 색감도 요렇게 요즘은 물들고 있네요. 근데 가운데가 너무 이쁜 거야. 장미꽃 같이. 요렇게 이쁜 로스코프도요. 지금 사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럼 엄청 저렴한 가격이에요. 목대를 보세요. 옆에 그린퍼피 얘도 소개해 드릴게요. 저 그린퍼피 이렇게 있는 아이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꽃이 이렇게 핑크빛 꽃이 피는데 얘도 또 이렇게 귀엽네요. 네, 이렇게 있는 그린퍼피, 네, 밥도 이렇게 좋네요. 이렇게 있는 아이를 얘도 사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네, 저기 우리 구독자님들 조회해 보시면 알 거예요. 얘가 얼마의 가격대가 있는지. 네, 그 아주 여기서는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니까요. 좋은 기회에 마음에 드는 아가들 있으면은 네, 구매를 하셔요.
아주 환상적인 아이 네온나이트예요. 여기서 이제 여기 가장자리가 형광빛으로 그렇게 물이 들죠. 여기 몸체는 뽀얀 분을 입으면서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연두색도 아니고, 네, 이렇게 아주 환상적인 색에 가장자리 라인은 이렇게 형광색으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 두수가 아주 크고 좋죠. 이렇게 좋은 아이를 팔천 원에 판매하신대요. <laughs> 엄청 저렴합니다. 제가 목대를 보여드릴게. 목대가 이렇게 꿀벅지야. 목대. 네, 요렇게 있는 아이, 얘는 어린아이가 아니고 아주 묵은 아이죠. 요런 아이를 네온나이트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우, 예뻐 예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네온나이트예요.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작은 아이가 아니죠. 아주 예뻐지는 아이. 방울복랑 금이에요. 여기 얘도 잎장 가장자리 보세요. 잎장 가장자리가 이렇게 이제 형광색으로 이렇게 핫핑크라서 그렇게 이쁘게 물 들어가죠. 지금 더 물이 듭니다. 이렇게. 근데 얘는 잎장도 엄청 탐스러워. 이거 보세요. 잎장은. 어우, 무슨 완전히 아주 통통해가지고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이뻐지고 색감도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아주 예뻐지고 있죠. 방울복랑 금을 요런 아이를 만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자구가 지금 요런 아이들은 자구를 쳐서 지금 이렇게 했고, 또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아주 숑숑숑. 여기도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숑숑숑 이렇게 다 자구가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아주 또 얘도 이쁜 아이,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얘도 네, 이렇게 저 세월을 이긴 아이 만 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레비나 그님입니다. 엄청 예쁘죠? 네, 여기서 더 이뻐지는 아이들. 요즘 아주 애기들 엄청 이뻐지더라고요. 근데 얘 밥 좀 봐. 아주 얘, 얘가 딱 이렇게 아주 돌덩이 같이 이렇게 좀 뭉쳐 있습니다. 메비나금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꽃이 이렇게 꽃대가 올라가지고 예쁘게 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레드 환타지아예요. 레드 환타지아는 요 꽃도 이쁘지만요, 여기 아가들요 잎장 몸체가요 아주 환상적으로 새빨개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빨개지려고 이렇게 피멍이 들고 있는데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피멍이 들고 있죠? 요 피멍 들면서 얘가 점점점 이렇게 물들어 나오는데 아주 그냥 새빨개 제 거 보니까 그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요렇게 꽃대가 올려가지고 지금 아주 예쁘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육천 원에 소개를 할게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리가라는 아이예요. 좀 생소하죠? 다육이를 봐도 생소해요. 이렇게 보세요. 리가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대부분 빨간 피멍이 들잖아요. 우리 다육이들 기르다 보면은. 근데 얘는 이렇게 특이하게 검정색 피멍이 드는 아이예요.
몇 년씩 묵은 아이들은 잘 자라더라고요. 얘는 팔 년 된 아이래요. 근데 아주 목대가 엄청 튼실해. 그죠? 아주 목대가 이렇게 좋은 아이 리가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특이하게 검정 피멍이 드는 아이예요. 여기 이렇게 보이죠? 아가들 예쁘게. 어머, 얘 왜 이렇게 이뻐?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자란 아이. 자, 이름표를 보여드릴게요. 환염 노망이에요. 쭉 보여드릴게요. 얘는 한 포트에 오천 원씩 판매를 합니다. 지금 얘가 아주 그냥 요렇게 오므라져 가지고 너무 이쁘게 그러고 자라고 있네요. 옆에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어머, 얘 왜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이뻐. 아이시 그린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토스칼렐리, 얘는 또 얘도 엄청 저렴하게 나왔네. 토스칼렐리 손톱 끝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토스칼렐리도 한 포트에 오천 원씩 소개를 해드립니다. 카시오 적금이에요. 얘도 요즘 제 거 보니까 너무 이뻐지더라고요. 카시오 적금 요렇게 자라는 아이, 얘도 한 포트에 오천 원 엄청 저렴해졌습니다. 카시오 적금 한 포트에 오천 원씩 소개를 해드려요. 오늘은 또 이렇게 예쁘고 멋진 아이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